해밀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원주 기업도시 내 단독주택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본 주택은 법인인 기업에서 직접 건축하신 주택으로 최고급 자재만을 사용하여 오랜 기간에 걸쳐 건축한 고급 주택입니다. 오늘이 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이고요. 약 한 달 이내에 준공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원주 기업도시는 오십 개 산업연구단지가 있는데요. 삼십 개 이상이 입점한 상태로 고등학교가 이십오 년 개교 예정이고요. 이십칠 년까지 경강선 전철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간현관광지, 오크밸리, 벨라스톤 등 휴양지와 많은 골프 씨씨들이 위치한 관광도시이자 생산도시입니다. 현재 케이티엑스 운행 중으로 서원주 아이씨가 인접해 있고 서울까지 약 오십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주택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밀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원주 기업도시 내에 위치한 단독주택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예, 팔 번지 주택 그리고 예, 구 번지 주택 두 채인데요. 예, 오늘은 영상으로 팔 번지 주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바로 공원입니다. 작은 공원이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요. 예, 요 카페 원주도 보이시고요. 공원 바로 앞에 위치해서 조망권이 좋은 그런 단독주택입니다. 아주 고급으로 시공이 된 주택이고요. 차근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토지 옆쪽으로는 보행자 통로가 있습니다. 따로 어디 갈 곳은 없지만 이렇게 보행자 통로가 여유 공간이 있어서 벤치도 있고, 예, 좀, 어, 뭐랄까요, 편리한, 예, 공간이 좀 확보된 그런 느낌입니다. 어, 드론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예, 옆면으로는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창호만 이렇게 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요 앞에 보이시는 요 부분이 바로 이제, 어, 자동차 넣으실 수 있는 차고입니다. 이게 자동으로, 어, 되는 시스템이고요. 뭐 리모컨이나 차에 부착해 놓으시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이고요. 어, 공사가 다음 달 정도에 마무리가 됩니다. 한 달 정도면, 예, 준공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주택이고요. 우선은 빨리 제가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자 왔으니까, 예, 감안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현관에, 현관이 보이는 구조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어, 보이시면 차고입니다. 차고는 이렇게 보시면, 어, 오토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가까이 접근을 하면 열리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차를 세우시고 이 문을 통해서 나오셔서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 아래쪽은 자연석이 다 깔려 있습니다. 지금, 예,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 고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예, 움직이실 수 있게끔, 예, 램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되어 있고요.
아, 설명드릴 게 너무 많아서 이 지금 담장도 보시면 이렇게 돌로 채워져 있는데요. 요게 여중가 이쪽에서만 아마 시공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위에 사용하실 수 있게끔 위쪽에는 또 상판이 쌓입니다. 지금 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대리석이 올라가 있죠. 예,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예, 외부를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네요. 예, 이렇게 대리석이 위에 쌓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까지 테라스까지 이렇게 보이고요. 외부부터 좀 봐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길이 나 있고요. 아, 뒤가 산이죠. 자, 이 부분은 아직 마감이 안 된 겁니다. 이렇게 뒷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아직 마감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 뒤쪽 공간이 있고요. 또 돌아서면 바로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도 있습니다. 지금 시스템으로 다 들어갈 예정이고요. 요런 외벽도 보시면 굉장히 긴, 네, 벽돌로, 장벽돌로 되어 있죠. 예, 싸게 지으신 집이 아닙니다. 뭐 싼 자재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다시 집 내부 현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현관 문을 나오자마자 이제 이런 회랑이 등장을 하게 되죠. 어, 요 집은 아쉽게도 이제 요 부분이 건축 면적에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네, 그래도 요 비를 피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메인 거실 윗공간도 이렇게 유리로, 예, 채광이 되게끔 꼼꼼하게 세심하게 신경을 썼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한 가지 더, 천정에 보면 이렇게 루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요 문 재질도 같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호를 위해서 지금 꽁꽁 싸매 놓은 상태라서요. 자, 조명이 들어오지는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 지금 보시면 위에 뭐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오토 중문입니다. 들어오시면 요 감지해서 중문이 열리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예, 신발장이나 이런 것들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들어오시면 중정처럼 이렇게 공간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왼편으로 바로 이제 거실이 위치하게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창호는 제가 얼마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블라인드가 내장되어 있는 창호입니다. 굉장히 고급 창호고요. 엘지 걸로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또 이제 특별한 제품으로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이 호실, 그러니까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요, 그 독일산 디크닉이라 그래서 아주 고급으로 들어갔고, 유리는 영남 유리에서 예, 그 블라인드 유리로 특별히 더 비싼 재질로 넣은 겁니다. 그리고 위쪽에 채광창들이 있고요. 뒤편으로도 창호가, 이 창호에 자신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창호를 정말 많이 넣었습니다. 아, 뒤쪽에 이렇게 또 공간이 튀어 있으니까요. 이것도 개방감이 있고요.
예, 이쪽 벽면하고 이쪽 벽면하고 보시면 되는데 이쪽이 메인 벽이 되겠죠? 예, 뭐 조명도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층고가 특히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 왼쪽 공간으로 나뉘는데요. 왼쪽 공간부터 보실게요. 어, 왼쪽 공간 보면 주방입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에도 이렇게 예, 지금 모든 공사 준비가 완료가 되어 있는데요. 예, 시공만 넣으면 금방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이 하나 들어가 있지요. 음, 다용도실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원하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쪽도 창호가 사방으로 뚫려 있습니다. 뒤쪽 그리고 이쪽 테라스 있는 쪽으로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까 이쪽 거실을 봤었잖아요. 거실 주방 봤었고, 이쪽 공간이 조금 있는데요. 이제 이쪽이 어디냐면 계단 올라가는 바로 옆에, 여기는 지금 배수나에 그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손 씻는 공간이 마련이 될 거고요. 이쪽에 이제 작은 화장실이 마련이 됩니다. 이제 들어오시면 보통 간단하게 이제 씻거나 하시는 공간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지금 프레임까지는 튼튼하게 마련을 다 해놓으신 상태고요. 설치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바로 옆에도 이제 기계실 겸 보일러실이 들어가 있죠. 보일러가 일 층, 이 층 각각 한 개씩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호는 시스템 디크닉 창호로 들어가 있고요. 유리는 영남유리에서 예, 블라인드가 내장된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밖에 회랑 쪽, 복도 쪽이 이렇게 보입니다. 마당도 내다 보이고요. 설계를 예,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이 이제 어떻게 보면 어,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로 보시면 되겠고, 이쪽 끝에는 어, 장이 들어가겠죠. 예, 뭐 드레스룸처럼 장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다시 이쪽에 이제 또 장이 들어가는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레스룸 들어가고요. 그리고 예, 화장실이 또 크게 들어가죠. 지금 일 층, 이 층에 이제 화장실이 이 집 같은 경우 작은 화장실 두 개, 큰 화장실 두 개에서 네 개가 들어가게 돼요. 이게 이제 큰 화장실인데요. 이쪽에 프레임 해놓은 쪽에 이제 손 씻는 곳, 예, 세면대 쪽에 들어갈 거고요. 이쪽이, 어, 샤워 부스가 들어가고요. 네, 이쪽도 화장실이 이제 들어가는 구조. 그리고 이렇게 예, 프라이빗하게 창이 또 나 있습니다. 이것도, 어, 블라인드가 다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리모컨 하나로 다 가리시면 되게끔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일 층 공간은 모두 봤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도 모두 나무로 되어 있고 채광창이 넓게 되어 있고요. 아래 내려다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옆에 공개공지가 있고요. 그리고 올라오시면 왼쪽 오른쪽 공간이 나뉘는데요. 왼쪽 공간부터 보겠습니다. 자, 왼쪽 공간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인 공간처럼 보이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방이 위치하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고요. 그리고 장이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있고요. 드레스룸 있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 전망도 좋네요. 자, 공원이 바로 내려다 보이는 화장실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어, 이 방도 예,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야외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유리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 공간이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조금 멀리서 보면 들어가는 공간에 이렇게 바닥부터 천장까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어, 세탁기 건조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세탁기 건조기 가장 큰 규격에 맞춰서 설계를 해 놓으셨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세워서 놓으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작은 화장실이 하나 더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화장실이 이제 네 개가 되겠죠. 손님이 오시거나 하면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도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인 룸인데요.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이쪽은 파우더 룸이나 이런 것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진 않고요. 네, 층고가 높은 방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들어갈 거고요. 이쪽도 역시 양쪽으로 예, 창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좀 개별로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죠. 뒤쪽에 모두 산이기 때문에 아마 이쪽은 고라니 뛰어다니는 건 원 없이 보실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자연 친화적인 곳이니까요. 네, 이렇게 예, 독립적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테라스도 보시면 어, 나무 하나도 예, 저렴한 것을 사용하지 않고 아주 고급으로 마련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 저희가 비가 오니까 외부는 나가지 않고요. 예, 이렇게 내부에서 보시고 또 드론 영상을 참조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다시 내려가면서 여기가 이제 대지가 백삼십이 평 정도 되고요. 어, 일 층은 육십오 평, 이 층이 이십이 평 정도 되는 그런 규모의 예, 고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이 십일월이죠. 십일월 이제 십육일. 오늘이 이제 수능 날입니다. 어, 오늘부터 한 한 달 정도면 준공이 떨어질 예정이고요. 어, 워낙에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다녀가시는데 그래도 조금 공사 마무리 되기 전에 미리 올려드려서 좀 구경하러 오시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팔 번지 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밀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